안녕하세요. 당신의 9시를 책임지는 9시의 주대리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고 성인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겨울왕국2입니다. 11월 마지막 주 겨울왕국2가 관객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겨울왕국 1보다도 상당히 빠른 추세인데요. 지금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겨울왕국2. 인기의 비결은 바로 겨울왕국2의 극강의 하이 퀄리티! 머리카락 하나, 솜털 하나, 물속에서 말등장까지 무려 2.5초짜리 장면을 렌더링하는데 130시간이 걸렸다고 하죠. 이렇게 엄청난 스케일로 5년 만에 개봉한 겨울왕국2가 대체 왜 누구에게 고발되었을까요? 이전 스크린 독과점으로 인해 논란이 되어 생긴 스크린 독과점 금지법 때문인데요. 고발한 이유는 너무나 심한 스크린 점유율로 시민들이 영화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 다른 영화인들의 작품이 들어설 곳이 없어졌다라는 이유로 시민단체에서 고발을 당했다고 합니다. 반면 이렇게 영화에 등장한 엘사, 안나, 올라프의 인기에 관련 상품을 만든 업계들은 아주 파티가 열렸죠. 그중 가장 핫 아이템이었던 엘사 드레스 같은 코스프레 아이템들은 완판되어 지금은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하죠. 겨울왕국 관련 상품을 제작 및 유통하는 기업들은 겨울왕국 수혜주로 묶이게 됩니다. 관련 기업들은 겨울왕국의 흥행과 함께 주가도 상당히 뛰었습니다. 겨울왕국2의 제작사인 월트디즈니 컴퍼니에서는 어떠한 영향이 있었을까요? 지금의 겨울왕국2를 제작한 월트디즈니 컴퍼니는 더 이상 저희가 알던 디즈니가 아니죠. 자, 보자. 픽사의 토이스토리, 인크레더블, 카, blah blah blah, 마블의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헐크, 스파이더맨, 여튼 이렇게 대형 제작사들을 싹 다 인수해버린 만수르 디즈니 행님. 캐릭터를 바탕으로 영화 애니메이션으로 큰 수익을 창출할 뿐 아니라 각종 부가 수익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사실상 겨울왕국은 디즈니 회사에 있어 그다지 큰 영향력이 있지는 않습니다. 디즈니의 매출 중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것은 디즈니랜드와 리조트 그리고 굿즈입니다. 현재 디즈니의 주식은 150달러에 육박합니다. 과거 1988년에 1달러였던 주식이 현재는 무려 150배에 달하는 주식으로 성장하였죠. 이야, 10,000원만 했어도 아오! 주식 해외 직구를 하는 투자자들에겐 너도나도 가장 사고 싶은 주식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마무시한 자본력을 가진 회사인데 저희도 이런 정보를 놓칠 수 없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프와 같이 주가가 급등! 저렇게 거대한 자본력을 이길 수 없다면 디즈니 본사에 먼지 한 줌이라도 쓱? 일부의 지분이라도 주식으로 구매한다면 성공적인 투자 방법 중 하나가 아닐까요? 예전 디즈니도 대단했지만 지금의 디즈니라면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어벤져스급! 겨울왕국2 개봉 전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개봉과 동시에 상당한 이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디즈니에서는 넷플릭스와 비슷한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를 오픈했는데 한국 런칭은 아직 미정이지만 이것 또한 무시 못하겠죠. 단지 돈을 통장이나 저금통에 모으는 것이 아닌 오래 장기간 연금처럼 롱런할 수 있는 회사의 주식을 참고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하시기 전에 하실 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바이!